안녕하세요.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다육맘입니다. 오늘은 아이들을 두루두루 둘러보면서 아이들과 같이 놀고 있습니다. 오늘 비 소식이 있다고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비 올 생각은 안 하고 있네요. 바이솔 요 아이들이 한껏 오므리고 있었는데 몇 번 한 번에 이렇게 아이들이 펴지진 않는 것 같아요. 조금 조금씩 저번보다는 조금 펴지긴 했는데 더 물이 고픈 것 같습니다. 저희 바이솔 소개 좀 시켜 드릴게요. 여기도 있어요. 이렇게. 요거는 로스 봉황이라는 아이고요. 물을 안 줬는데도 아주 반질반질합니다. 요거는 아로스앤 봉황입니다. 요거는 덕스트롱 선셋. 바이솔 아이들이 참 강한 것 같아요. 요 아이들은 주얼리 바이솔 하고 작은 아이들 이렇게 심어 놓은 아이들이고요. 그래서 심심해가지고 이렇게 엄마가 주신 화분이 이렇게 큰 게 하나 있었어요. 여기 깨지기는 했는데 지금 좀 보수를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고요. 그리고 여기 짜투리들 바이솔이 있길래 여기 조비바 바이솔 요 가운데 이렇게 심어주고요. 다른 아이들 조금씩 이렇게 옆에다가 해서 바이솔 밭을 하나 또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뒤쪽으로는 피핀 바이솔 이렇게 이 아이들 비를 좀 흠뻑 맞아서 한번 확 살아났으면 좋겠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. 비가 오지를 않네요. 오기를 바라면 안 오고 안 오기를 바라면 비가 오고. 우리 비님도 청개구리인가 봅니다. <laughs> 여기 빈자리들은 이제 가을이 되면 그 예쁜 바이솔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바이솔에 요즘 꽂혀가지고 요 빈 자리에는 그 바이솔들을 몇 아이들 사다가 심어줄 예정입니다. 요거는 옵투샤인데요. 지금 이렇게 흐물흐물해서 물을 줬는데도 흐물흐물 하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물을 못 빨아들이는 것 같아 가지고 안에를 봤더니 이렇게 보시면 얘가 다 물렀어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얘는 진짜 거의 물도 안 주는 애인데 이렇게 물러버렸어요. 여기 이렇게. 그래가지고 이거를 아예 다 뜯어가지고 다시 잘라서 말려서 심어주려고 해요. 이렇게. 그리고 요 화분은 제가 <laughs> 처음으로 만든 화분입니다. 이거 이렇게.
여름에 휴가 갔다가 그 여주에 있는 셔틀러 다육농장이라고 있어요. 거기에 들렸다가 이렇게 화분 체험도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우리 아이들이랑 같이 하나를 만들어서 놔뒀더니 나중에 요거를 붙여주더라고요. 이렇게 나름대로 예쁘게 이쁘죠? <laughs> 처음 만들어 본 화분이에요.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다 녹았어요. 이러니까 물을 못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. 여기도. 여기는 이거는 조금 괜찮네요. 이거는 그대로 그냥 심어주고, 이것도. 자, 요 아이는 이렇게 뿌리 정리를 다 했습니다. 이렇게 요 아래가 다 이렇게 물렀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하나하나 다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거기다가 이렇게 아가 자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요 아이들도 조금 말렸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다시 심어줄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거 아까 보여드릴 때보다 훨씬 이제 입체감이 나오죠? 이렇게 제가 요거 이렇게 만든 화분이에요. 요거 이렇게 해서 자랑을 한번 또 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손잡이 모양으로 언밸런스하게 하나 또 이렇게 만들었고요. 심심해가지고 동그랗게만 하면 심심할 것 같아서 조금 이렇게 코사지도 한번 달아서 찌그러뜨려 봤어요. 조금 그것도 괜찮죠? 제 거 자랑하면서 우리 아이들 것도 같이 자랑 한번 해볼게요. 자, 요거는 저희 큰아이가 만든 화분이에요. 이렇게 같이 만든 화분인데 여기 뒤에 이렇게 <laughs> 캥거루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꼬랑지까지 해가지고 붙였어요. 여기는 이렇게 눈까지 해가지고 화분이 좀 특이하게 만들었죠. 이렇게 요거는 황금사를 제가 심어 놓은 거예요. 요거는 큰아이가 만든 거고요. 그리고 요거는 우리 작은 아이가 만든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뒤에 뚜껑을 덮었다 열었다 하는 그 느낌으로 해서 뚜껑을 받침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. 아이디어가 아주 좋죠, 우리 아이들. 이렇게 해서 심심하니까 이렇게 코사지도 좀 달아주고요. 이렇게 만들 때는 이런 무늬 같은 게 없었는데 구울 때 어떻게 이렇게 처리를 하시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조금 특이한 무늬가 이렇게 나와서 더 멋스러웠던 것 같아요.
이렇게 옵투샤 정리도 하면서 제가 만든, 우리 아이들과 함께 만든 화분 한번 자랑 좀 해봤습니다. 요 황금사는 하얀 꽃인가를 핀다고 하는데 제가 이거 한 4, 5년 키우고 있는데 개체수만 늘어나고 지금 꽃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어떤 꽃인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. 또 내년을 한번 기억을 해봐야 되겠죠. 그리고 요 한 아이는 요거는 이제 이쁜 거를 아직 어떤 걸 심어줘야 될지 자리를 주인을 못 찾아서 이렇게 지금 아직 심어주지 않고 있는 상태고요. 여기에는 옵투샤를 심으니까 너무 멋스러우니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좀 말리고 난 다음에 예쁘게 다시 한번 심어서 아이들 풍성하게 자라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비를 좀 아이들 맞추려고 이렇게 다 걷어줬어요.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잠깐이라도 좀 맞춰 보려고 걷어놨는데 해만 나고 비 올 생각을 안 합니다. 그리고 비를 맞춰도 이번 주 다음 주 계속 해보다는 좀 구름 예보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맞춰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조금 내놓기는 했는데요. 이렇게 아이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이제 밤 기온이 조금씩 서늘해지니까 너무 이제 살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시고 한 일주일 열흘 정도만 이제 진짜 다 왔습니다. 여러분 힘내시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